오늘의 국내투어 서울 종로구 청운효자동에 위치한 경복궁입니다. 경복궁은 조선 전기에 창건되어 정궁으로 이용된 궁궐이며 현재는 대한민국의 랜드마크로 떠오르는 곳입니다. 경복궁은 시내버스와 인근에 있는 3호선 경복궁역, 5호선 광화문역에 가까이에 있으며 자차로는 세종대로, 사직로, 율곡로, 자하문로가 있습니다. 경복궁의 관문인 광화문에 도착했을 때 수문장 교대 의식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수문장 교대 의식이 끝난 후 광화문을 지나니 넓은 광장과 흥례문이 보입니다. 매표소에는 사람들이 붐비었습니다. 경복궁은 만 25세부터 만 64세까지는 3,000원의 입장료가 부과되며 만 24세 이하와 만 65세 이상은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또한 경복궁을 방문하실 때 한복을 착용하시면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흥례문을 통해 경복궁 내부로 입장하겠습니다. 경복궁 내부로 들어오니 영재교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근정전의 웅장한 모습이 정말 아름답네요. 강녕전도 거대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돌담들이 마치 드라마나 영화 속에 나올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조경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경회지 너머로 보이는 경회루입니다. 물에 반사되는 경회루의 모습이 그림 같네요. 기념품들을 구매하거나 음료를 마실 수 있는 사랑 카페입니다. 경복궁을 방문하면서 랜드마크는 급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규모, 인파, 각종 행사 등 여러 면에서 제가 리뷰했던 여행지들에 비해 거대한 편이었죠. 무엇보다 방문객들의 절반이 외국인인 만큼 대한민국의 랜드마크로 널리 알려진 곳인 것을 알게 되네요. 지금까지 오늘의 국내투어 경복궁을 둘러보았는데요. 여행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